네, 안녕하세요. 노인다육입니다. 제가 오늘 농원에 가서 아이들을 쇼핑해 왔답니다. 힐링도 하고 쇼핑도 하고 이렇게 업어온 아이들을 제가 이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요거는 원종 에보니예요. 원종 에보니. 뭐가 손톱도 까맣게 물이 들고요. 이렇게 예쁘더라고요. 크기도 꽤 커요. 근데 요게 5,000원이더라고요. 원종 에보니가. 그래서 요 아이 업어왔고요. 그 다음에 제가 또 업어온 아이가 이렇게 빨간 아이를 데리고 왔답니다. 물랑루즈래요. 물랑루즈. 예쁘죠? 참 예쁘더라고요. 요거는 제가 12,000원을 주고 사왔어요. 제가 여지까지 10,000원 이상 줘본 적이 없는데 요거는 눈에 너무 밟혀가지고 12,000원 주고 요걸 데려왔답니다. 어때요? 예쁘죠? 네. 창이 저는 이제 깔끔하고 그래서 이렇게 창을 데려왔답니다. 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좀 큰 걸 데려왔어요. 이번에는 크면서도 가격은 비싸지 않더라고요. 짜자자자자 이렇게 대품 같으죠? 그죠? 엄청 커요. 근데 입장이 좀 특이해요. 그렇게 귀엽고 그렇진 않고요. 무슨 장군 같아요. 요거는 이름이 브론즈 뷰티래요. 브론즈 뷰티. 요거는 제가 8,000원인가? 이렇게 줬어요. 멋있죠? 네, 멋있고요. 그 다음에 국민다육으로 요거 하나 사왔답니다. 국민다육으로 색감이 너무 예뻐요. 요거는요 플로리디티예요. 요거는 3,000원 줬답니다. 3,000원. 네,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저희 딸이 고른 게 있어요. 두 개가. 저희 딸 거는요, 요거랍니다. 요거는 블러디 오렌지래요. 오렌지. 블러디 오렌지. 요거는 좀 흔하지가 않나 봐요. 농원에 잘 나오진 않는데요. 근데 저희 딸은 좀 특이한 걸 좋아합니다. 그래서 요 귀여운 거를 골랐답니다. 요거는 아마 7,000원? 7,000원을 준 것 같아요. 잘 모르겠네, 금액은. 귀엽죠? 그 다음에 요거 저희 딸이 골라왔답니다. 저희 딸이 분갈이해서 가져갈 거예요. 요거는 호리즌이네요. 호리즌. 꼭 라우이하고 비슷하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가서 쇼핑을 해왔으니까 이제는 제가 명절 지나고 한번 갈까 생각합니다. 이거 자꾸 들여가지고 놀 자리도 없는데 왠지 자꾸 가고 싶고 드리고 싶고 이게 언제 끝날 건지 잘 모르겠지만 <laughs> 아무튼 그냥 참다 사고 싶을 땐 사야지 되겠죠? 그래도 저는 잘 참는 편인 것 같아요. 다른 이웃님들 보면은 엄청 많이 사날르더라고요. 그만큼 환경이 되니까 그러겠지만 전 놀 자리도 없고 바쁘기도 하고 그래요. 이제 어른들 모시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요 다육이 때문에 힐링을 하고 힘이 난답니다. 네, 오늘 이제 농원에 다녀와서 이렇게 저녁 먹고 나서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네, 오늘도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네, 안녕히 계세요.